생각으로 내 머리 상단에 모셔진 본체 선정화와 똑같은 선정화를 원하는 개수만큼 분화해 만듭니다. 아픈 부위에 선정화 줄기를 힘차게 톡 꽂아 심겠습니다. 도배하듯 선정화를 여러 개 심어도 됩니다. 선정화를 내 몸 곳곳에 심으면 순식간에 크고 작은 선정화가 무수히 생겨나면서 육십조 개의 세포 단위를 넘어 양자 단위까지 수평과 수직으로 수억, 수조 송이로 퍼져나가며 가득 찹니다. 반짝이는 선정화 빛꽃들의 에너지가 뭉쳐지면 핵융합하듯 강력한 빛 폭발을 합니다. 그럼 선정화를 아픈 부위에 가득 채우고 시천주주와 태울주 도공을 하며 빛 폭발을 시키겠습니다.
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 원의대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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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 원의대강.